여러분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정 예상이 되는 중학교 시험 문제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중학교에 가서 내신 시험에서 절대평가 기준으로 A등급을 받으시려면 서술형 주관식 시험 문제를 맞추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문법 시간에 준비했던 게 어떤 거예요? 선생님이 영작하는 것들. 그런 거 우리 많이 연습했죠. 문법 시간에. 그래서 지금 기형이고요. 올해 2012년 5월 명지중학교 중간고사 시험 문제입니다. 자, 26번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한번 읽어봐 주세요.
다음 우리말을 현재 진행형으로 영작할 때 밑줄 친 내 부분을 채우시오.
여러분 문제를 읽었을 때 여러분 눈에 띄는 문법 용어가 보이실 거예요. 어떤 게 보이시죠?
현재 진행형.
네, 현재 진행형으로 영작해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현재 진행형 하면 생각나는 게 어떤 거예요? 현재 하면 생각나는 거. 영어에서.
I.
자, 현재는 영어에서 말하는 현재는 지금 주디가 말하고 있는 이 순간이 현재인 겁니다. 맞죠? 그러면 진행형이라고 하는 말에서 생각나는 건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 공식처럼 한번 외워봤죠? 어떤 게 있었을까요?
I.
자, 현재 진행형으로 나타내려면 이 동사와 이 동사가 같이 만나야 돼요. 어떤 동사죠?
비동사.
그렇죠. Be verb, 비동사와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에다가 무엇을 붙인다고요?
I.
Ing를 붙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 자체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나타내래. 그러면 비동사의 현재형 삼총사가 있죠. 자, 해볼까? 게임처럼 I, you, are, she, 삼총사 나왔습니다.
M. Is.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 이렇게 바뀌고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를 쓰고 거기에다가 ing를 붙이면 이게 바로 뭐다? 현재 진행형이다. 자, 그러면 우리말, 다음 우리말을 현재 진행형으로 고치라고 했으니까 우리말 어디 있어요?
그
네. 그냥 코끼리가 아니죠? 그 코끼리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공을 차고 있다. 자, 그러면 그 코끼리가 공을 차고 있다. 단어, blank가 4개네요. 자, 유추해 볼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코끼리, 영어로.
Elephant.
자, elephant. 또 하나.
Is.
킥. 좋아요, 킥. 자, 진행 중인 동작인 킥, 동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 또 누구 있죠? 이 주어님과 맞는 be동사를 고르셔야 돼요.
Is.
누군가요?
Is.
Is입니다. 자, 그럼 공식에 맞게 여기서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 단어 하나가 빠졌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underline 한번 채워볼까요? 주어가 누군가요? 그 코끼리가 the elephant. 그 다음에 be동사 중에 누구요?
Is.
Is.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 누군가요?
K.
킥에다가 누구를 붙여라?
I.
Ing를 붙여라. 무엇을 차고 있니?
O.
뭐. 이렇게 쓰시고요. 자, 마침표 꼭 쓰셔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A등급으로 가는 정확한 영어 문제가 되는 겁니다.